얘들아, 왔니? 왔어? 자, 수학 어디 할 차례야? 펴봐. 자, 나눗셈을 보면 어렵지 않아, 얘들아. 봐봐. 여기 카라멜 있어, 카라멜. 카라멜이 사람이, 자, 여기서 42개가 있어, 42개가. 근데 세 사람한테 나눠주려고 하는 거야. 자, 42개를 어디 한번 보자.
와, 맛있쥬.
아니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누기를 하는 거지, 나누기를. 근데, 그지? 아, 그래, 자, 얘들아, 근데 더 중요한 게 있다. 이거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볼래? 선생님이 여기 보여주는 이 기사들 있잖아. 이게 실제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야. 이게 너희 믿겨져? 아니, 졸업 앨범에 선생님 얼굴이 빠지고 있어. 왜냐? 그걸 가지고 나쁜 데 쓸 수도 있거든. 근데 생각해봐. 너희가 나중에 기억할 선생님 얼굴이 남아있지 않다면, 아니야, 그래, 그럴 수 있다고 쳐. 요즘은 다양한 방법으로 만날 수 있으니까. 너희에게 공개됐던 사진 때문에 정신적 피해를 입는 친구들은 어떨까? 앞으로 사람들을 믿을 수 있을까? 너희는 그런 세상이 옳다고 생각하니? 딥페이크라든지 사이버 성폭력을 넘어서서 사이버 불링이라고 해. 지금은 조금 어려운 얘기라고 생각할지 몰라. 근데 곧 너희도 이런 문제를 실제로 맞닥뜨리게 될 수 있어. 지금 이렇게 고민해보고 나중에 맞닥뜨리게 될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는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한다. 더 좋은 세상을 위해서 올바른 디지털 윤리를 지켜보는 건 어떨까? 자, 다 같이 잘 할 수 있지? 네! 오늘도 나눗셈 진도로 다 못 나갔네. 내일 열심히 나가자.